여러분, 곰돌이 탕후루를 만져볼게요. 뭔지 몰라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자, 이것은 그냥 슬라임으로 보이지만 아니에요. 이거는 근데 내가 언제 토핑 여기다 토핑 풀어놨다. 어차피 먹는 토핑이에요. <laughs> 자, 자, 딱. 그래서 이게 부드러운 버터 같은 느낌의 그런 그런 음식이는 그런 따로 있어요. 이거 엄청 신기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고, 구독과 좋아요 이때쯤 센, 센스 있는 사람이면 지금쯤 구독과 좋아요 이미 했을 건데. <laughs> 칠칠칠칠칠칠칠칠칠칠 물론 칠 필요는 없어요. 자, 밀가루. 오, 진짜 느낌 좋고. 자, 열어볼게요. 오! 잘라가지고 밀가루. 음, 이게 밀가루인데 부들부들거리는 그런 밀가루가 따로 있어요. 자, 찹 뿌리면 점점 더 양이 적어져서 곰돌이 모양이 나올 거예요. 자, 봐봐요. 뿅! 와, 곰돌이가 나왔어. 밀가루보다 남은 조금은 다시 넣어주고, 한번 닫고, 이제 이걸 자, 탕후 꼬치꼬치 꼬치로 딱 어느 부분을 꼭 해야 하냐면 딱 중간에 엉덩이 궁뎅이 부분 딱 무섭겠다. 그래도 해야지. 탕후루 완성! 뿌잉! 안녕!